안녕하세요. 삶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시간, 내일을여는보이스 김유미입니다. 요즘 챗GPT 열풍이 거세죠. 챗GPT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한 대화형 인공지능 모델인데요. 기존 AI보다 방대한 양의 정보를 학습하고 판단하는 능력까지 갖고 있어서 차세대 인공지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디지털 기술에 힘입어 디지털 사회로의 변화 속도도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아직도 디지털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일을여는보이스에서는 더불어 함께 행복한 디지털 사회에 대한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사단법인 디지털 시대 공감의 김세미가 이사장의 얘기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디지털 시대 공감 이사장 김세미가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현재 기대수명 83.6세의 고령화 사회, 그리고 급격하게 기술이 발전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코로나가 가져온 급격한 비대면 사회, 그리고 평생 배워야 하는 평생 교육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 조선시대에는 한문을 알아야지 정보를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는 한문과 한글을 알아야지 정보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86 아시아게임, 88 올림픽이 지나고 1990년대 후반이 되면서 우리들이 외래어와 영어 간판들이 많이 사용되어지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드라마에 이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외국 여행을 가는 엄마의 여권의 이름을 알아야 하는 아들이 엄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여권에 적혀져 있는 엄마 영어 이름 스펠링을 알려주세요. 그러자 엄마가 전화를 뚝 끊습니다. 아들이 또 전화를 해서 엄마, 영어 이름 스펠링을 알려달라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엄마가 또 전화를 끊습니다. 이렇게 반복하기를 몇 번을 하자 아들이 짜증이 났습니다. 엄청 짜증난 목소리로 엄마, 영어 이름 알려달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자 어머니가 정말 정말 작은 목소리로 엄마가 영어를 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순간 어머니와 아들 전화 사이에는 한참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을 보면 엄마의 여권에 아들이 영어 알파벳 읽는 법을 적어놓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1990년대 후반 저는 서방시장 근처에 있는 야학에서 영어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 대상은 40, 50대 주부들이었습니다. 그 주부들은 영어를 배우는 기초반이었습니다. 당연히 야학이라고 하면 검정고시 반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어 기초를 배우는 반이었는데 어머니들이 알파벳을 배우고 그리고 생활에 쓰이는 기본 단어들과 회화를 배우는 반이었습니다. 아주 쉬운 사랑은 러브, 행복은 해피, 희망은 호프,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단어를 배웠었고 그 다음 주가 되자 한 분이 수업 시간 전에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제 맥주집을 갔는데 맥주집에서 어떻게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맥주집에서 희망을 찾는다고요? 선생님께서 희망은 호프라고 했는데 맥주집이 호프집이니까 호프집에서 희망을 찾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을 하셔서 제가 이 호프는 HOP이고 그 우리 맥주집은 HOF라고 설명을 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어머니들이 야학에 와서 공부를 하신 이유는 간판에 있는 영어를 읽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누구 엄마 해피 헤어샵에서 만나요. 그러면 해피 헤어샵이라는 간판을 읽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는 영어를 읽지 못하는 게 비문이었습니다. 우리가 기계화와 대량화 이렇게 1차, 2차 산업혁명을 지나서 이 디지털화되는 3차 산업혁명, 그리고 AI, 그리고 빅데이터, 초연결, 융합을 이야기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왔습니다. 이 4차 산업혁명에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일정을 정리해주고 AI 로봇 인형이 할머니의 말동무가 되어줍니다. 요즘에 아주 핫한 챗 GPT는 소설을 써주고 연설문을 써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 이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20대까지 배운 교육으로 평생을 살아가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65세 이상 인구 비율을 고령화 비율이라고 합니다. 광주는 15.7%로 고령화 사회, 전남은 25.3%로 초고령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와 전남의 1인 가구는 35%, 60대 이상의 광주의 인구는 30%, 전남은 51%에 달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 한글을 읽을 수 없는 사람들은 아주 적다고 합니다. 2008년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약 1.7%, 2%도 안 되는 사람만이 한글을 읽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한글을 읽고 이해하는 실질 비문해율을 보면 초등학교 1, 2학년 수준의 읽고 셈하기가 힘든 분이 200만 명, 그리고 초등학교 교육이 필요한 성인이 380만 명으로 약 8.7%에 달합니다. 또한 어려운 계약서나 이런 증명서 같은 거를 읽지 못하는 사람들이 약 890만 명으로 성인 인구의 20%에 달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디지털 정보 격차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정보 취약계층을 장애인, 저소득층, 그리고 고령층, 그리고 농어촌에 사시는 분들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 일반 국민의 디지털 수준을 100%로 봤을 때 국민 평균 대비 약 70%이며 70대 이상, 그리고 농어촌에 사시는 분들은 훨씬 더 낮은 수준입니다. 성인 인구의 386만 명, 그리고 디지털 취약계층들은 굉장히 이 디지털 변화에 대해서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만이 아니라 기계 자체가 두렵고 디지털 자동화에 대해서 움츠러드는 분들은 훨씬 많습니다. 이렇게 비대면 시대로 가속화되면서 매장에도 무인기계가 있고 배달도 앱으로 해야 되고 택시도 저희가 앱으로 불러야 되고 그리고 아이스크림 가게에도 기계들이 대신합니다. 우리가 사람과 대면하지 않고 자동화된 기계와 대면해야 되는 이러한 비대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영월에 버스터미널을 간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이긴 했지만 매표소에는 사람이 없었고 덩그러니 카드 전용 키오스크와 그리고 한글 겸용 키오스크 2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내원이 없으면 어떻게 어르신들이 표를 끊나라고 했는데 현금을 가지고 서성이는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르신께 현금 전용 표를 끊어드리고 나서 이걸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가끔 버스기사 아저씨들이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그나마 영월은 고령 인구가 30% 이상이 되기 때문에 현금 전용 키오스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키오스크들은 카드 전용이고 현금이 있어도 표를 사거나 아이스크림을 먹거나 카페에 갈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금 없는 버스, 그리고 현금 받지 않는 카페, 현금 전용 키오스크, 이렇게 저희가 현금 없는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갑을 보시면 현금이 얼마나 있나요? 저희가 직원들과 한번 현금의 지갑이 얼마 있는지 봤는데 5만 원권이 있는 직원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거지는 동냥을 할 때 QR코드로 동냥을 한다고 합니다. 이 현금 없는 사회에 적응하는 한 단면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1920년대생인 저희 할머니는 대가족제에 살으셨고 돌아가실 때까지 한 번도 홀로 사신 적이 없습니다. 할머니의 최첨단은 가마솥에서 연탄, 석유곤로, 그리고 전기밥솥까지였습니다. 할머니는 보온과 치사라는 말을 몰랐고 밥을 따뜻하게 한다, 밥을 되게 한다, 이 정도의 단어를 쓰셨었고 식혜를 한번 만들 때가 있었는데 할머니께서는 밥을 따뜻하게 해달라고 했지만 저는 당연히 취사를 눌러야지 식혜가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식혜를 망치고 다시 했었지만 할머니는 저를 혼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처럼 이 보온과 취사의 뜻을 몰랐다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전기밥솥에 취사와 보온을 몰랐지만 그래도 어려움이 덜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손자와 그리고 자녀들이 함께 살고 있었기 때문에 배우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반대로 저희 어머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46년생인 저희 어머니는 70대이고 홀로 살고 있습니다. 한글을 쓰고 읽고 현금을 잘 사용하고 영어를 잘 모르지만 시골에 살기 때문에 영어 간판이 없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2010년도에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누름에 익숙한 어머니는 터치가 어렵고 그리고 패턴 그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TV가 나오면서 복잡한 리모컨들의 외부 입력, 음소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현금을 주로 사용하셨는데 이렇게 카드를 사용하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어려움들도 생겨지기 시작했습니다. ATM보다는 은행 창구가 더 익숙하고 기계를 사용하는 게 두려웠습니다. ATM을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기계도 믿지 못하고 본인 자신도 믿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이러한 기술의 발전을, 기기를 배우지 않아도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았지만 저희 어머니는 리모컨 사용 방법을 모르면 3일 동안 외부 입력 때문에 TV를 못 보기도 하고 음소거 때문에 소리 없이 TV를 봐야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이 디지털의 변화에 대해서 적응을 해야 하는 세대입니다. 저는 독일어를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독일어를 읽고 쓰지도 못합니다.
독일어로 된 기계를 사용할 줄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이상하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독일어를 전공하지도 않았고 독일에서 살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독일어를 모르는 것처럼 아날로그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 디지털이 독일어처럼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디지털의 비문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에 취약한 분들에게 디지털 기초교육이 필요합니다. 누름과 터치의 차이, 부호와 기호의 설명, 그리고 쉬운 단어로 설명하고 반복하고 직접 기기를 다뤄볼 수 있는 이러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훈민정음이라는 거는 백성을 가리키는 바른 소리. 이러한 훈민정음처럼 디지털도 기초교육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 시대의 변화에 대한 인식과 그리고 왜 배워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부여, 그리고 쉬운 설명과 반복으로 디지털 기초교육을 해야 됩니다. 전원 표시가 어떻게 생겼는지, 리모컨의 전원 표시와 에어컨의 본체의 전원 표시가 어떻게 같은지, 그리고 리모컨의 음소거와 외부 입력, 그리고 ATM에 입금은 돈을 넣는다, 출금은 돈을 찾는다, 그리고 키오스크 교육 전에 카드의 사용법, 그리고 키오스크에 적혀져 있는 단어를 먼저 학습하고 교육해야 합니다. QR코드, 바코드, 테이크아웃이 어떤 뜻인지 부호처럼 인식할 수 있게 하여야 합니다. 우리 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서 교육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가는 평생 교육을 진흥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능정보화 기본법에서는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한 교육을 해야 될 국가와 지자체의 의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4차 산업 비대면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디지털 기초교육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찰스 다윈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강한 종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종이 살아남는다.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에 우리가 함께 적응하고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동기부여가 필요하고 디지털의 기초교육이 필요하다는 공감이 필요합니다. 함께 행복한 디지털 세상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디지털 시대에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다양한 아이디어와 그리고 정책적 배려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내일을여는보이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